안녕하세요. 케미부동산의 케빈 킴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저와 정말 친한 한 분을 모시고 유튜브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달에 바이어분을 모시고 허심탄회하게 여러 대화를 나눴던 게 많은 분들께는 좀 편하고 신선하다는 얘기를 좀 하셔서 준비를 새로 해봤는데요. 이분은 바로 저의 영상을 늘 책임져 주시는 우리 감독님이십니다. 그런데 한 가지 출연 조건이 뭐냐면 목소리만 나오는 것을 원하셔가지고 안 그러면 뭐 후일을 장담할 수 없다 이렇게 막 엄포를 놓으셔서 <laughs> 제가 오늘은 목소리만 출연시키는 걸로 합의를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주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김 대표님이 부동산을 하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시죠?
처음에는 뭐 돈을 벌려고 부동산을 했죠. 근데 좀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한인분들이 너무 부동산을 모르시고 또 돈을 버시는 것만 집중하시지 부동산을 통해서 부를 좀 이렇게 늘리시고 불리는 건 너무 약하신 것 같아서 좀 제가 체계적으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그럼 부동산을 하시면서 어떤 손님이 가장 기억에 남을까요?
한 2년 전일 것 같아요. 친호의 집을 사기를 원하셔가지고 제가 진짜 정말 한 3, 4개월 열심히 집을 좀 봐드렸고 원하시는 집을 사드렸는데 지금 생각이 정말 그 인컴도 타이트하고 다운 페이도 타이트하셔가지고 정말 진짜 5,000불, 10,000불을 더 구해와야 되는 상황에서 힘들게 힘들게 저희가 close를 했거든요. 근데 집을 장만하시고 나서는 너무 집이 마음에 드셔서 뭐 매일 전화가 오시고 그리고 심지어는 저한테 너무 고맙다고 배도 사다 주시고 라면도 사다 주시고 하여튼 제가 집을 사드리고 나서 야, 정말 잘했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근데 이분들이 조지아로 이제 발령을 받아서 또 이주를 하시는 상황인데 불과 한 1년 반 만에 집을 팔아야 되는 상황이 됐거든요. 근데 다행히 팬데믹 상황이어가지고 진짜 꽤 많은 이익을 보고 집을 팔아드렸어요. 그런데 한 가지 재밌었던 건 뭐냐면 원래 미국 법이 2년 안에 집을 팔면 이익금에 대해서 좀 세금을 내야 되거든요. 근데 이분이 조지아로 발령을 받아가고 같은 회사 또 같은 잡으로 가시는 상황이었고 또 희한하게도 거리가 멀다 보니 이런 피치 못할 상황에서는 그게 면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금도 안 내시고 정말 좋은 가격에 집을 파셨고 또 지금 조지아의 집을 잘 사셨습니다. 아주 기억에 많이 남는 <laughs> 그런 손님이에요.
그럼 그중 제일 힘들었던 손님이 있을까요?
좀 굉장히 이거 웃긴 얘기인데요. 제가 부동산을 잘 모를 때인데 어떤 연세 있는 어머님, 뭐 지금 이제 할머님 정도 되셨는데 아들 집을 사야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집을 한참을 보러 다녔습니다. 근데 진짜 거의 제가 한 30채 이상 보여드렸거든요. 근데 정작 아들하고 통화를 했더니 아들은 집 살 마음이 없었어요. 전혀. 집 살 생각도 없었고 집 살 상황도 안 됐었는데 이제 어머님이 그냥 집을 자기가 알아보고 뭐 우리 아들이 괜찮으면 살 수 있겠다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그때는 진짜 정말 우울하고 잠을 못 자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아무튼 뭐 그분이 일부러 그러신 건 아니니까. 근데 기억이 좀 많이 남습니다. <laughs>
그러면 그 집을 제일 한 손님한테 제일 많이 보여준 거는 몇 회 정도 되세요?
아, 이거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것 같은데 이제 제가 그 손님하고 집을 보면 저희 팀들이 집을 보고 난 다음에 그 해당 날짜, 그 다음에 집을 본 횟수를 적어놔요. 그래서 저희가 나름 통계를 내거든요. 근데 최고로 많이 보신 분이 93회를 보셨습니다. 거의 한 7, 8개월 이상 보신 것 같아요. 근데 덕분에 처음에는 그분하고 하도 집을 보러 다니니까 힘들었는데 반대로 그분하고 집을 오랫동안 보면서 제가 공부가 너무 많이 됐어요. 볼 수 없는 집도 보게 되고 안 가보는 지역도 가보게 되고 아무튼 뭐 저한테는 많이 봤다고 해서 힘들었다기보다는 저한테는 좋은 경험이 됐습니다.
그럼 반대로 제일 행복했던 부동산 거래는 어떻게 되세요?
아, 이거는 한 7, 8년 전으로 돌아가야 되는데요. 한 되게 젊은 분이 연락이 왔어요. 왔는데 one bed one bath를 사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30만 불 언더로. 그때는 그래도 30만 불 언더의 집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꼭 집을 사야 되니 이 사야 되는 목표가 뭐냐면 자기 와이프하고 약속을 했대요. 내가 결혼을 하면 꼭 내가 렌트가 아닌 자가에서 너를 살게 해주겠다라고 해가지고 그 당시에 제 기억이 맞다면 노럭 지역에 one bed one bath 콘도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20한 3만 불에 사드렸어요. 2층짜리, 그러니까 2층에 있는 거죠. 2층짜리가 아니고. 근데 너무 행복해하는 거예요. 사실 1층에서 2층을 걸어 올라가야 되는 불편함, 또 garage도 detach가 되어 있으니까 뭐 사실은 그냥 아파트 같은 건데 내 소유긴 하죠. 근데도 너무 행복해하고 막 반대로 저한테 몇 번이고 감사하다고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 재밌었던 건 뭐냐면 이분하고 집을 볼 때마다 커피를 사오세요. 저한테. 고맙다고. 왜냐하면 이렇게 싼 집인데도 너무 이렇게 집을 보여주려고 하시고, 그러니까 자기 같은 손님은 이렇게 연락도 안 하고 좀 무시해야 할 줄 알았는데 자기를 너무 이렇게 잘 챙겨주시니까. 그래서 저는 그런 얘기 했거든요. 집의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제 손님이 더 중요한 거기 때문에 뭐 나중에 정말 그 뭐라고 하나 본인이 행복하고 잘 샀다라고 느끼시면 저는 그게 더 내가 이 일을 하는 거에 대해서 만족한다. 또 일을 하면서 내가 정말 일을 잘했구나라고 생각이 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진짜 집을 구입하고 한 1, 2년 지났는데 임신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임신 소식도 들었고 아마 지금은 그 아이가 한 5, 6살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하여튼 지금 연락을 못하는데 진짜 연락 한번 해보고 싶네요. <laughs>
네, 앞으로 답변은 좀 짧게 해주시고요. 그럼 7, 8년 전이면 20대였나요, 그때가?
30대 <laughs> 후반. <laughs>
아까 그 가장 많이 본 집 횟수가 93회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반대로 가장 적게 본 집 횟수는 어떻게 될까요?
한 번도 보지 않고 집을 사드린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손님이 저하고 원래 지인이었는데 자기가 이렇게 찾는 동네에 오픈 하우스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집을 딱 가서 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저한테 바로 전화가 왔습니다. 이 집은 놓치면 안 된다. 내 인생 집이니까 무조건 빨리 오퍼를 써서 어떻게든 이 집을 사게 해달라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그랬어요. 아니, 뭐 집을 가서 보신 건 좋은데 나도 그래도 집을 봐야 되지 않느냐. 내가 전문가 입장에서 집을 좀 봐드려야 되는데 필요 없다고. 그냥 빨리 계약을 해달라고 해서 오퍼를 쓰고 에스크로가 오픈된 다음에 가서 집을 봤습니다. 근데 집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아, 이런 일이 생기구나 라는 걸 느꼈고, 근데 이게 처음이 아니라 한 서너 번 있었던 것 같아요. 감독님, 제가 거꾸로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감독님께서 보시는 요즘 부동산 분위기는 어떠신 것 같습니까?
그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저희 누나의 친구가 그 집을 알아보고 있어서 한 82만 불 정도짜리의 집이었나 봐요. 근데 그 집을 살려고 오퍼를 넣었더니 결국 90만 불을 쓴 사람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즘 경기가 좋지 않다고 들었는데 그런 얘기 듣고 아, 정말 경기가 좀 바뀌고 있구나 그런 걸 느끼고 있어요. 그게 맞는지 그러면은.
그러니까 저도 손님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손님들은 조금 이제 저와 다른 얘기를 하시긴 뭐 그런 의견들이 좀 있긴 한데 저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지금 마켓 상황과 6개월 뒤에 마켓 상황은 아무도 알 수 없다. 정말 본인이 원하시는 집이라면 지금 사는 게 가장 좋은 가격에 사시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아마 그 누님의 친구분이 얘기하신 것도 아마 틀린 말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럼 요즘 유튜브를 하면서 느끼는 게 특별하게 느끼는 게 있을까요?
사실은 제 영상이 약간 좀 딱딱하고 강의 영상이잖아요. 그래서 좀 지루하고 재미없다는 의견이 되게 많아가지고요. 진짜 제가 좀 이렇게 노출을 해야 되나, <laughs> 좀 벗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근데 걱정이 벗으면 더 구독자가 떨어질까 봐 고민 중에 있고요. 근데 진짜 좀 제가 좀 이렇게 좀 재미있게 뭐 영상을 어떻게 좀 다른 방법으로 찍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제가 사실 자신 있는 게 사실 이렇게 강의 영상보다 집을 소개하는 영상이 더 자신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 뭐 집 소개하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제가 조금 더 전문가의 입장에서 집을 잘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아니, 노출을 한다고 했는데 그 편집하는 사람을 좀 생각하셔서 그런 부분 좀 조심.
그래서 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네. 제가 일단은 bandage를 확실하게 붙이긴 <laughs>
괜히 물어봤나요?
네, 앞으로 유튜브를 어떻게 제작하고 싶으신지요?
사실은 제가 유튜브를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제가 유튜브 자체에 무슨 뭐 조회수에 해당하는 수익이나 이런 걸 바란 건 절대 아니고요. 사실 제가 그만한 뭐 깜냥도 안 됩니다. 그리고 그만한 소득도 나오지 않고요. 하지만 제가 부동산 필드에서 부동산의 인포메이션을 전달하게, 부동산 필드에서 부동산의 정보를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첫 번째 정확하고 그리고 올바르고 그리고 당장에 꼭 필요한 이런 정보들을 받아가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만드는 거니까 좀 우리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만약에 제가 그렇지 못하게 된다면 지적도 해주시고 또 날카로운 비판 잘 받아들이면서 정말 제가 조금 공익에 도움이 되는 또 우리 한인분들께 도움이 되는 그런 유튜브 영상을 꼭 만들어 보고 싶은 바람입니다.
그럼 끝으로 어떤 유튜버가 되고 싶으세요?
일단은 뭐 제가 이 캘리포니아 또 남가주 또 그 안에 LA 카운티, 오렌지 카운티밖에 안 되는 아주 조그만 이 지역에서 부동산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진짜 하와이에서 연락 오시는 분, 조지아에서 연락 오시는 분, 일본에서 연락 오시는 분, 중국, 한국에서 연락이 오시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정말 제가 뭐라고 이런 유튜브를 보시나 싶긴 한데 아무튼 저는 이 지역에서만큼, 이 지역에서 만들어지는 정보나 부동산 이슈에 대해서만큼은 제가 책임지고 확실하게 만들어드리고 또 전달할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 감독님, 뭐 저한테 이제 궁금하신 거 다 끝나신 겁니까?
네, 이제 요거 끝나고 따로 한번 또 여쭤볼 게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질문 다 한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부탁이 하나 있는데요. 우리 감독님이야 우리 늘 유튜브 때문에 고생하시는 우리 스태프분들과 함께 우리 제가 늘 강조하는 캐치프레이즈 있잖아요. 같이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우리 그래서 좀 협조를 구하고 싶은데 괜찮겠습니까, 두 분?
네.
제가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모든 한인들이 주택, 아니, 자, 틀렸습니다.
주택 구입과
<laughs> 저하고 이걸 뭐 한 1년 가까이 찍으셨는데 <laughs> 너무하시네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모든 한인들이,
주택 구입과 목돈을 만드는
아, 그렇게 목소리 안 맞으세요. <laughs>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이번에 마지막입니다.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하려니까 좀 힘들잖아요.
자, 모든 한인들이
주택 구입과 목돈을 만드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또 부동산이나 재정 상담에 궁금하신 것이 있다면 949-767-8949 또는 kevinkim4989@gmail.com, 카톡 아이디 kjp5326으로 문의해 주시면 여러분이 궁금하신 모든 것 속 시원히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금요일에 이자율 변화에 따른 모기지 금액 차이를 알아야 현명한 주택 구입이 가능하다라는 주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편안하고 건강한 한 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